안녕하세요. 압구정케빈입니다. 오늘은 압구정동 아파트 거래량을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우선 지난 2, 3년간 미시적, 거시적 팩트를 간략히 정리해보면 2021년 상반기에 압구정 2, 3, 4구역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됐고 현 정부 집권 직전인 2022년 봄에는 국내 대부분 지역의 아파트 가격이 꼭지를 찍었다가 하반기에 들어서면서 글로벌 고금리 여파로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2022년 말과 2023년 초에 바닥을 찍었습니다. 이후 대부분 지역에서 침체가 지속됐으나 압구정 아파트는 재건축 설계자 선정을 위한 설계 전시회 개최 이슈로 인해서 바닥을 다진 후에 여름 즈음부터 다시 불장 양상을 보이다가 작년 말과 올 초 소강 상태에서 재차 바닥을 찍었습니다. 지난 2년여간 국내 전반적으로 부동산 시장 한파, 거래 급감, 매물 증가, 매수 실종, 매매량 감소 등의 암울한 내용들이 언론 보도 등을 통해 이어졌습니다. 압구정 현대아파트 단지 내에서 매일매일 중개 업무에 종사하는 입장에서 실제 분위기와는 다른 양상이어서 늘 궁금증을 갖고 있었고 이번 기회에 데이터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압구정 재건축 구역은 화면과 같이 1구역부터 6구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역별 단지 구성은 아래와 같습니다. 1구역 미성 1, 2차, 2구역 현대 9, 11, 12차, 통칭 신현대입니다. 3구역 현대 1, 2, 3, 4, 5, 6, 7, 10, 12, 13, 14차, 그리고 65동, 현대빌라트, 대림빌라트, 기타, 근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4구역 현대 8차, 한양 3, 4, 6차, 5구역 한양 1, 2차, 6구역 한양 5, 7, 8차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본론에 들어갑니다. 압구정 아파트 재건축 구역별 2022년과 2023년 매매 거래량입니다. 보시는 표의 내용과 같이 2022년 거래량 38건에서 2023년 113건으로 약 3배 증가했습니다. 신현대인 2구역 거래량이 6.5배 늘어나면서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점이 눈에 띕니다. 2022년 구역별 매매 비중을 보면 그래프와 같이 전통적으로 선호도가 높고 세대수가 가장 많은 3구역, 일명 구현대가 전체의 45%를 차지했고 뒤를 이어서 2구역, 일명 신현대가 16%를 커버했습니다. 1구역과 6구역의 경우 조합 설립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타 구역 대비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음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2023년 전체 거래량 대비 구역별 거래량 포션입니다. 그래프 내용과 같이 2022년 데이터가 크게 달라진 점은 3구역 거래 비중이 14% 줄어든 반면에 2구역 비중이 12% 늘어났습니다. 이는 재건축 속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3구역보다 2구역 매수세가 증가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국내 부동산 시장의 전반적인 침체에도 불구하고 압구정 현대아파트는 올해 역시 거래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예고로 금리가 꼭지를 찍었다는 인식이 팽배해지고 있고 대체 불가한 국내 넘버원 초핵심지에 위치한 재건축 블루칩 중에 블루칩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확실합니다. 압구정 입성을 타진하는 매수세는 올해에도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번에는 기회가 되면 2022년과 2023년 압구정 3구역, 일명 구현대의 평형별 거래량 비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압구정 케빈입니다.